가족 비리와 감찰 무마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오늘 첫 재판을 받았습니다. 법원은 조 전 장관의 아내 정경심 교수의 구속기한은 연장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이승환 기자입니다.
재판에 넘겨진 지 다섯 달 만에 법정에 선 조국 전 법무부 장관. 첫 재판부터 치열한 법리 공방을 예고했습니다.
검찰이 왜곡하고 과장한 혐의에 대해서 사실과 법리에 따라 하나하나 반박하겠습니다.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. 그렇지만 지치지 않고 싸우겠습니다.
검찰은 조 전 장관이 민정수석 시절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의 비위를 알고도 직권을 남용해 감찰을 무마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. 하지만 조 전 장관 측은 유 전 부시장 비위에 상응하는 인사조치를 지시했다며 감찰 중단이 아닌 종료라고 주장했습니다. 법령상 허용된 감찰을 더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민정수석으로서 최종 결정권을 행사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재판에 출석한 박형철, 백원우 두 전직 비서관 측도 직권남용으로 보기 어렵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. 핵심 증인으로 꼽히는 이인걸 전 청와대 특감반장에 대한 증인신문도 진행됐는데 당시 천경득 행정관이 유 전 부시장을 살려야 한다는 취지로 말해 심적 압박을 느꼈고 감찰을 끝낼 때 작성하는 최종 보고서도 작성되지 않았다고 진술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법원은 정경심 교수에 대해 도주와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적다며 구속기한을 연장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정 교수는 십 일 자정에 서울구치소에서 석방됩니다. 오비에스 뉴스 이승환입니다.